안녕하세요. 윤희숙입니다. 오늘 저희 방송의 제목은 아수라에서 온 구라, 경제맹 이재명입니다. 저희가 이 방송을 준비한 이유는 요즘에 너무 화제가 되고 있어요. 삼프로TV가 나라를 구했다. 그래서 우리 이재명 후보께서 굉장히 반응이 좋으셔서 저도 방송을 봤습니다. 그랬더니 정말 이게 미필적 구곡이라고 할 만큼 <laughs> 정말 이 <laughs> 삼프로TV가 나라를 구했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삼프로TV의 내용을 해체, 분석, 아주 진지한 방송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저 혼자는 좀 부족하고 이 전문가 두 분을 모셨습니다. 서울대학교 경영대학의 김우진 교수님 모셨고요.
네, 안녕하세요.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려대학교 경영대학의 이한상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두 분 다 너무 다소곳하게 <laughs> 인사를 해주셨는데 이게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laughs> 일단 이 방송을 지금 90분짜리를 어쨌든 지금 두 분이 보셨고, 저는 솔직히 이 방송을 처음 봤습니다, 이번에. 근데 굉장히 재밌게 봤고요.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우리 김우진 선생님.
일단 말씀을 굉장히 잘하신다. 예, 말솜씨가 굉장히 현란하시고, 임기응변도 좋고, 일단 조금 애매한 질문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다로, 그래서 대응을 굉장히 유연하게 하시는, 예, 말씀을 굉장히 잘하신다는 측면이, 예, 인상 깊었습니다.
네. 네. 그랬었어요? 아니, 저도 비슷하게 느꼈는데, 저는 이재명 후보님이 이 방송을 90분 동안 보면서 굉장히 놀랬던 게, 자신이 막히면 상대방을 약간 야단치면서 그건 복잡한 얘기니까 이러면서 가르치듯이 하고 넘어가더라고요.
그 문제 좀 이따 얘기하고 하기로 하고요. 이제 그건 좀 더 복잡한 문제라서.
<laughs> 야, 저분 대단하다. <laughs> 근데 분위기를 딱 보면 자기가 대답하기 어려운 문제더라고요. 우리 이 교수님 어떻게 느끼셨어요?
뭐 참 똑같은 얘기인데 엄청 대단한 분이다. 정말 현란하고 들으면 다 진짜 같다. 그럴듯하다. 잘 모르면.
<laughs> 아니, 내용을 잘 모르면, 저도 좀 비슷하게 느꼈습니다.
예.
사실 근데 이제 그 전문가들 입장에서는 아, 진짜 좀 황당하다. <laughs> 어떻게 저런 말씀을 하냐. 막 그런 느낌이 들고, 사실은 제가 나라를 정말 구했다라고 느껴진 부분이 뭐냐면, 이분이 이때까지 말씀하신 거 중에서 굉장히 앞뒤가 안 맞는 말씀이 이 90분 안에 완전히 축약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90분을 이렇게 보다 보니까, 야, 이 90분만 보면 이분의 생각이 얼마나 앞뒤가 안 맞는지를 거의 요약 정리가 돼 있는 아주 유용한 방송이에요. 그래서 오늘 같이 한번 그 중요한 포인트들을 한번 짚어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래도 제일 황당했던, 저는 황당했던 부분이 굉장히 많았는데, 황당했던 부분 중에 제일 좀 눈에 띈 부분이 어디, 우리 김 교수님 어디예요?
저는 아무래도 그 작전주 얘기를 무용단처럼 하신 부분이 황당했는데요.
사실 이 자본시장에서 그 시세 조정, 주가 조정은 굉장히 그 엄격하게 형사처벌이 대상이 되는 부분인데 이걸 너무 캐주얼하게 말씀을 하셔서 아무리 오래된 얘기고 지금은 그거를 이제 그런 방식으로 나중에는 투자 안 하셨다라고 설명을 하셨지만 그거를 주식시장 관련된 첫 번째 언급을 작전으로 시작하신 거가 저는 매우 부적절하다고 생각이 됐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그걸 전혀 무겁게 생각 안 한다는 느낌을 저는 받았어요.
네.
이 교수님은 어느 부분?
네.
전과 사범이시니까요. 일단 범죄에 대한 감각이 다르세요. 마치 이거는 이런 겁니다. 우리가 어떤 성범죄 처벌 토론회에 갔어요. 그런데 10년 전에다가 15년 전에 들키지 않고 성매매를 잘 했다. 그러면서 다 깔깔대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거의 이 정도의 테러를 투명성과 공정성이 중요시되는 자본시장의 대표 방송에 나가서 했는데 그것에 대해서 깔깔호호하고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거, 이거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좀 이상하게 느꼈던 건 이 방송을 진행하시는 분들도 같이 좀 즐거워하시는 걸 보고 우리나라 자본시장의 분위기가 이 정도인가? 조금 그런 느낌을.
아니, 그래도 진행자 중에 한 분이 그거 물어봤었어요. 공소시효가 어떻게 되냐고. 그랬더니 본인이 그건 고의가 없어서 처벌 대상이 아니라고 그렇게 설명하시더라고요.
어, 어. 아니 근데 그 방송 중에도 그 이재명 후보께서 그 얘기 하잖아요. 이 우리나라 그 주식이 저평가된 이유가 이런 처벌이 너무 약해서 그렇다. 그래서 처벌을 아예 그냥 아작을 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본인에 대해서는 또 너무 즐겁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당황스러웠어요. 저건 정말 내로남불도 너무 심하다.
그러니까 증권시장의 내로남불은 문재인 정부에서 우리가 라임, 옵티머스 같은 사건들이 있었는데 남부의 증권수사 수사 합동 수사단도 없애버리고 이런 것들로 미뤄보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분은 범죄에 관한 감각이 남다릅니다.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생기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